계속해서 대표유형 십사 번 보도록 하죠. 어떤 경기에서는 경기 결과에 따라 다음 세 가지 규정 중 하나로 점수를 계산합니다. 예를 들어 여섯 경기를 치른 결과가 삼 승 이 무 일 패일 때 규정 A에 의한 점수는 삼 곱하기 일, 이 곱하기 영 플러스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일입니다. 즉 승점이 이겼을 때는 승점 일 점을 주고요. 그죠? 비겼을 때는 승점 영 점, 그 다음 졌을 때는 승점 마이너스 일 점을 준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. 예, 따라서 승점 계산하면 전체는 이 점이 됩니다. 갑이 열 경기를 치른 결과 규정 A에 의한 점수가 삼 점이고 규정 B에 의한 점수가 십팔 점, 이때 규정 C에 의한 갑의 점수를 구하세요 라는 게 문제입니다. 자, 규정 A에서는 승점을 일, 영, 마이너스 일로 주지만 규정 B에서는 승점을 삼, 일, 영으로 주고 규정 C에서는 승점을 이, 일, 마이너스 일로 주는 겁니다. 즉 열 경기를 쳤다고 그랬으니까, 치렀다고 그랬으니까 예, 이긴 경기의 수를 X, 그 다음 비긴 경기의 수를 Y, 그 다음 진 경기의 수를 Y, Z라고 했을 때 어쨌든 열 경기가 돼야 되고요. 그 다음 A 규정에 의한 승점은 X 플러스 영 마이너스 Z가 됩니다. 이때 A에 의한 점수가 삼 점이 됐고요. 규정 B에서는 이겼으면 삼 점을 주고 비겼으면 일 점을 주고 졌을 땐 빵점을 주니까 요 놈이 뭐가 되는 거야? 십팔 점이 됐다. 이런 뜻이 되는 겁니다. 그렇죠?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이 뭐예요? 미지수가 세 개인 연립 일 차 방정식 요걸 푸시면 되는 거고요. 결과적으로 예, G라는 놈은 뭐라고 쓸 수가 있어? 여기서 G는 그냥 삼, 아, X 빼기 삼이란가요? 이렇게 X 빼기 삼이라고 쓸 수가 있고 Y라는 놈은 요 세 번째 식에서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십팔이니까 이거 두 개 그냥 맨 위에 식에 대입해서 문제 푸시면 됩니다. 그래서 대입하시면 X 빼기 삼 엑스 플러스 십팔 플러스 X 빼기 삼 이퀄 십이 되는 거니까 뭐가 됩니까? 마이너스 X 플러스 십오가 십이 돼서 X는 얼마? 오가 되는 거고요. X가 오면은 여기다 대입했을 때 Y는 삼, 그 다음에 Z는 이, 요렇게 되는 걸 볼 수가 있네요. 그치? 따라서 X, Y, Z를 다 구했으니까 규정 C에 의해서는요. 이긴 경기 X가 지금 오죠. 그러면 이에다가 오를 곱해주시고 더하기 그 다음 Y가 삼이니까 삼에다가는 일을 곱해주시고 그 다음 Z가 이니까 이에다가는 마이너스 일을 곱해주신 요 놈을 계산하면 된다라는 겁니다. 그러면 십삼 빼기 이니까 십일 점 이렇게 계산을 할 수가 있겠네요.
됐지? 결국 이런 문제들은 그냥 말로 설명이 된 놈을 여러분이 방정식으로 바꾸는 거야. 연립방정식으로. 그런 다음에 그놈 풀어주는 거랑 똑같습니다. 두 번째 볼까요? 어느 영화 동아리 소속 학생 열 명의, 열 명이 세 편의 영화 에이비씨 중에서 한 편씩을 관람하였습니다. 이 중에서 영화 A를 관람한 학생의 수는 영화 C를 관람한 학생의 수보다 세 명이 많았고, 그렇죠? 영화 B를 관람한 학생의 수는 영화 C를 관람한 학생의 수보다 한 명이 많았다. 그래서 사실은 이 A, B, C 영화를 관람한 학생의 수를 각각 A와 B와 C라고 한다면 A라는 놈은 C 플러스 삼이라는 이런 식을 하나 만들어내고, 그 다음에 B라는 놈은 C 플러스 일이라는, 그죠? 예, 요렇게 식을 만든 다음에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열 명이 돼야 된다. 그죠? 요거 세 개를 연립해라 라는 뜻인데, 너무나 thank you하게도 이놈은 전부 다 C로 바꿀 수가 있겠죠? 그러면 A 대신에 C 플러스 삼, B 대신에 C 플러스 일을 대입하면 이렇게 되고요. 결국은 세 배의 C는 육이 돼서 C는 이가 됩니다. 그치? 그러면 C를 관람한 학생 수, 요 결국 small c 구하라는 얘기니까 우리가 두 명 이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. 네, 이 문제는 너무 쉽게 풀리는 문제입니다. 그 다음 길이가 육십사 센티미터인 실을 모두 사용하여 한 변의 길이가 엑스와이인 두 개의 정사각형을 만들었다. 이 두 정사각형의 넓이의 합이 백삼십육일 때 요놈의 값을 구하시오. 그랬네요. 자, 그 얘기는 한 변의 길이가 x인 정사각형의 둘레는 사 엑스고요. 한 변의 길이가 y인 정사각형의 둘레는 사 와이니까 이거 두 개를 다 둘러치려면 육십사죠. <laughs> 둘러친다 좀 이상하지만 결국 이런 식이 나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것은 x 플러스 y가 십육이라는 거고요. 그 다음 두 놈의 넓이의 합이 백삼십육이다 그랬으니까 x제곱 플러스 y제곱이 얼마다? 백삼십육이다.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렇죠? 그러면 요 놈과 요 놈을 가지고 연립방정식을 풀면 되는데 요거 일 차니까 y 대신에 십육 빼기 x를 그대로 여기에 대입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x의 제곱 플러스 십육의 제곱은 이백오십육인가요? 빼기 삼십이 엑스 플러스 x제곱은 얼마? 백삼십육 이렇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정리해 주시면 이 엑스의 제곱 빼기 삼십이 엑스, 그 다음 여기서 백삼십육을 빼주시면 백이십이 되는 걸 볼 수가 있네요. 결국 x제곱 빼기 십육 엑스 플러스 육십은 이꼴 영이니까 x는 십이거나 x는 육이거나 둘 중에 하나입니다.
그런데 x가 십일 때 y는 육이 되고요. x가 육일 때 y는 십이 돼요. 그래서 이렇게 두 쌍의 해를 얻을 수 있지만 x가 y보다 크다라는 조건이 붙었기 때문에 아, 요렇게 요 놈만 우리가 구하는 해가 되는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고, 이때 x 빼기 y는 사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됐죠? 네, 어렵지 않게 문제를 푸실 수 있습니다. 그 다음 요거 지워버릴까요? 그림과 같이 지름의 길이가 십오인 원에 넓이가 오십사인 삼각형이 내접해 있습니다. 이 삼각형 세 변 중 가장 짧은 변의 길이를 구하세요. 그랬네요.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원의 지름에 대한 원주각 여기는 구십 도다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. 그러면 요 변의 길이를 x, 요 변의 길이를 y라고 한다면요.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x제곱 플러스 y의 제곱은 십오의 제곱, 즉 이백이십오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. 게다가 원의 넓이는 이분의 일에 여기가 직각이니까 엑스와이가 되는 거죠. 요놈이 오십사입니다. 그러면 x 곱하기 y는 백팔이 되는 걸 볼 수가 있네요. 이때 짧은 변의 길이를 구하여라 라는 문제입니다. 네, 이거 한번 말씀드렸죠? x 곱하기 y가 등장을 하면 혹시 x 플러스 y를 구할 수 있는지부터 봐라. 그러면 x 플러스 y의 제곱이라는 놈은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 플러스 이엑스와이이기 때문에 요 놈은 이백이십오 플러스 이백십육 돼서 얘가 얼마가 됩니까? 사백사십일이 됩니다. 즉 x 플러스 y라는 놈은 요거 얼마예요? 요거 이십일의 제곱이거든요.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이십일이 되지만 x와 y가 전부 다 길이잖아. 즉 양수입니다. 따라서 요놈 플러스만 가능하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죠. 즉 더해서 이십일이 되고 곱해서 백팔이 되는 놈을 찾아라 라는 얘기입니다. 그래서 그냥 찾으셔도 되지만 우리가 x와 y를 두 근으로 하는 이 차 방정식을 만들어 보면요. 이렇게 만들 수가 있겠죠. 이렇게 됩니다. 즉 t에 대한 이 차 방정식 요놈의 두 근이 x와 y라는 얘기죠. 그럼 요걸 인수분해해야 되는데 더해서 이십일 곱해서 백팔 되는 거 이거 한번 해봐야 되겠네요. 백팔 나누기 이 그럼 오십사, 또 나누기 이 이십칠 나누기 삼 구 이렇게 하면 십이와 구네요. 그죠? 그러면 t 빼기 십이와 t 빼기 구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. 결과적으로 x가 얼마일 수도 있고 x가 구이고 y가 아, 십이일 수도 있고 혹은 x가 십이이고 y가 구일 수도 있지만 어쨌든 우리는 세 변 중에 가장 짧은 변의 길이 구하는 거니까 누가 됐든 간에 가장 짧은 변의 길이는 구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정답은 구 센티미터다. 요렇게 보시면 되겠네요. 됐죠?